공부하는 학생들 어떻습니까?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시험 기간이 왔는데 확신이 있고 자신감 있는 친구들은 열심히 공부합니다. 내가 이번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열심히 노력해야지. 확신을 갖고 자신감을 갖습니다. 그런 확신이 없는 학생들은 어떻습니까? 시험 기간이 와도 공부하지 않습니다. 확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는 거죠. 확신이 있는 삶과 확신이 없는 삶이 이렇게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예, 그렇죠. 우리 신앙생활에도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확신이 있는 신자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저절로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 계시고 나를 사랑하신다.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 이런 확신이 있는 성도들은 교회에서도 기도하고 일하면서도 기도하고 가정에서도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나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다. 하나님 나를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 히브리서의 말씀에 의하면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약속하셨거든요. 이 말씀만 붙잡고 있어도 여러분 어떤 환난과 시련 앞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기도하지 않게 됩니다. 낙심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문제가 생기면 낙심하고 사람 원망하고 한탄하고 세상 한탄하고 그런 거죠. 그래서 확신이 있는 삶은 이렇게 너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에 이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만나 확신이 있어야 되죠. 기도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에서 응답을 받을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계속 기도하게 되어지고 계속 하나님 의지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확신 있는 신앙생활 여러분 살아가실 주의 이름으로 예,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너무나 사랑하신다고 성경에 그걸 절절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섭리가 있죠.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목적 안에서 하나님 지혜와 그 능력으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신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를 살아가게 이끄신다. 는 것이 바로 이 섭리라고 합니다. 이 신학적인 용어입니다. 이 섭리, 신학적인 용어. 이 섭리에는 여러 가지 있는데 섭리적인 사고가 있습니다. 섭리적인 생각이죠. 사영리의 일 원리 보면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라는 생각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죠. 이 사영리의 일 원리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어야 할 그런 믿음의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섭리적인 이 사고죠, 사고. 이 생각이 필요합니다. 어떤 문제를 당하든지 하나님의 관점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되죠. 그래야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건과 문제 앞에서 믿는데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우리 안에 확신이 부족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섭리적인 믿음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죠. 이 섭리적 사고는 이렇게 중요합니다. 똑같은 문제를 만나도 아, 얼마큼 남았네, 또 얼마큼 또 없네, 이런 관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제 물론 저희 애들과 티비를 봤지만 좋아하는 드라마가 있어요, 아이들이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십 분 남았거든요. 이게 그게 한 사십, 사십, 오십 분 방영하는데 이십 분이나 남았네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십 분밖에 안 내, 없네. 이십 분밖에 없네라고 말하는 가족들이 있어요. 생각이 차이예요. 어떤 사람은 이 컵을 보더라도 물이 절반이나 남았네 하는 사람은 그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고, 절반밖에 안 남았네 누가 다 마셨지 막 그런 거죠. 사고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똑같은 사고를 만나도 아, 할 수 없어 하는 사람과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 하는 사람과 이 생각이 너무 틀린 겁니다. 사업을 하시는 우리 집사님 성도 계시지만 사업에도 어려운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중간중간에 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사업을 해보지 않았지만 회사는 다녀봤어요. 그 안에서도 사람과의 관계와 물질적인 관계 막 얽혀 있어가지고 저도 뭐 크지 않은 회사 다녔지만 늘 싸우더라고요. 이 각, 각각 그 부서가 있는데 뭐 공정하면은 다음 공정 빨리 넘겨야 되는데 왜 빨리 안 주냐, 좀 기다려라 막 그런 일도 많고 돈이 들어가는 일도 많고 뭐 하여튼 갈등의 불씨가 이 많아요. 근데 그 가운데 보면은 믿음의 사람은 그래도 달라야 됩니다. 똑같이 욕하고 막 그러면 안 되죠. 똑같이 저주하고 막 그러면 안 되죠. 믿음의 사람들은 언어가 이거 달라요. 생각이, 네 생각이 달라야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어야 언어가 바뀌는 거겠죠. 여러분, 여러분의 언어 긍정적이십니까? 부정적이십니까? 또 여러분의 마음은 긍정입니까? 부정이십니까? 늘마다 우리 점검해야 됩니다. 날마다 내 언어가 부정적이면 내 관점이 지금 부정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지금 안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도 내가 멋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막 화내고 막 분노하고 저주하고 미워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물론 칼빈한 사람은 사람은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이다 그런 표현을 했지만 우리는 늘 무의식 중에서도 불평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무의식 중에서도 다른 사람 핑계할 수 있습니다. 무의식 중에도 어려움을 피해가려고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막 뒤집어 씌우는 그런 일들을 우리 사람이, 우리 죄인이기 때문에 저절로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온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살인과 음란함과 거짓, 그 다음에 분노, 싸우고 원망, 시기, 질투, 정욕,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다고 성경에 기록하자 로마서에 있어요. 그럴 때 우리 섭리적인 이런 사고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예, 우리가 날마다 이것을 말해야 돼요. 선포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알려주셔야 됩니다. 조카에게 이 문자를 보냈어요. 힘들어하는 사춘기에 힘들어하는 조카가 있어서 이 문자를 제가 날마다 보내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 좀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 조카가 교회를 안 다니는데 아, 하나님의 존재가 어, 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알면 놀랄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 원리를 처음에 대할 때 좀 당황스럽습니다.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나를 위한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제가 대학생 선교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들었어요. 그때 깨닫게 되었거든요. 나는 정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구나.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또 여러분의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막 휘몰아쳐올 때 여러분 잘못해서 그런 일을 경험한 게 아니에요. 영적인 우리가 싸움 가운데 있는 것이고, 그렇지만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면 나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것이고 하나님 놀라운 방법으로 나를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방법으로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수렁에서 건져내 주시고 우리를 축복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정말 중요한 그런 믿음이죠. 이런 사고가 우리가 늘 있어야 됩니다. 힘들고 안 돼도 불평할 수 순간에 우리 감사하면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 섭리적 사고, 두 번째 섭리적 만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섭리적인 만남들. 하나님께서 주권으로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만남을 막 이끄세요. 전 저와 여러분과의 만남이 섭리적인 만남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또 남편과 아내로서의 만남이 섭리적인 만남이에요. 여러분 자녀와의 만남이 섭리적인 만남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 지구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만났고 자녀와 부모가 됐습니다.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또 예수 안에 우리 한 가족이 되잖아요. 됐잖아요. 그래서 놀라운 은혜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나라가 있는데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죠. 여러분 만약 못 사는 나라 북한에 태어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종교의 자유가 없고 예배할, 지금 예배할 수도 없습니다. 자유 여행, 여행할 수도 없고 그냥 고통 가운데 살았을 거예요. 이 섭리적인 하나님의 이것도 축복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누군가를 하나님은 미리 예비를 하셨습니다. 이 성경에는 사울 왕이 사무엘 선지자를 만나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죠. 그리고 왕이 되었고 다윗 왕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가 밧세바를 취했을 때, 간음의 죄를 지었을 때에, 그 죄인지 깨닫지 못했을 때에 나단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 음성을 듣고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침상을 눈물로 다 적실 정도로 회개해 기도하였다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회개하였고 하나님 앞에 성군으로 귀하게 쓰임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에게 정말 큰 은혜를 베풀어 줬던 사람들이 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저도 누군가의 전도, 친구의 전도를 받았습니다. 또 가족의 전도를 받고 여러분도 누군가의 전도를 통해서 이 자리에 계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적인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앞으로의 만남이 있겠죠. 이 섭리적 만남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하나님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또 사업을 하실 때에 섭리적인 하나님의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여러분 인생을 앞으로 살아갈 때에 섭리적인 만남을 통하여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시고 또 믿음의 성장과 믿음의 부유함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남의 축복이 이렇게 중요하죠. 사람은 누굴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축복되고 성공하고 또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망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만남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필연적인 만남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바로 섭리적인 이 만남, 하나님 계획해 주신 이 만남, 하나님의 이 계획을 우리가 늘 사모하고 기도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섭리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섭리적인 사건, 하나님 주시는 사건이죠. 하나님이 반드시 경험하게 하시는 사건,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허락하신 가운데 일어납니다. 때로 이것이 고통과 역경이 될 수 있죠. 욥이란 사람은 죄가 없었는데 환난과 이 풍파를 당합니다. 누구의 사단에 의해서 하나님 물론 허락하셨다라고 성경 말합니다. 사단이 말합니다. 하나님 욥이 당시 하나님을 사랑하신 것은요, 하나님 많은 재물과 많은 자녀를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 그렇지 않다. 내가 욥을 건드려도 되는데 그 생명만은 내가 건드지 말아라. 그럴 때 얼마나 많은 고난 계속 주어지지 않아요. 종이 막 죽고 자녀 다 죽었습니다. 다 죽고 아내도 막 떠나가고 하나님 저주해라 하고 떠나가고 재산도 잃고 자기 몸도 병이 생겨가지고 막 기어장으로 막 몸을 푹푹 긁는 무서운 그런 전염병, 그런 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잖아요. 하나님께 믿음 인정받잖아요. 하나님의 섭리적인 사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런 사건이 바로 욥의 경험은 그 사건이죠. 고난. 또 여러분의 인생을 보면은 수많은 역경들이 지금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욥처럼 그 배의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여러 번 사건을 믿음의 하나님 눈으로 바라볼 때에 일반적인 사건이 하나님의 사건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관점이 우리가 있어야 돼요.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 모든 것 하나님의 안목으로 바라보는 관점 훈련입니다. 관점 훈련.
이런 믿음의 훈련들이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 어떤 사건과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아, 이 고난 나를 죽일 고난, 나를 살릴 하나님의 방법이다. 나를 이런 역경 속에 있지만 내가 고난을 탈, 이 터널을 통과해낼 때 빛으로 나오게 하실 것이다. 이 관점 훈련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자녀들도 관점 훈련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야 됩니다. 낙심하고 절망하는 그런 자녀가 아니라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는 좋은 그런 건강한 정서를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부모님의 사랑을 받는, 조, 조부모의 사랑을 받는 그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손자 될 수 있도록, 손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먼저 믿음의 훈련을 해야 되죠. 우리가 늘 하는 말이 믿음이 훈련이 아니라면 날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면 우리 자녀들, 우리 자손들이 믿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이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어떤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고 우리를 축복하실 것이다. 이 고난 앞에서 우리를 건져낼 것이다. 이 말씀 계속 하셔야 돼요. 자녀들이 듣잖아요. 가족들이 듣고 믿음을 키워나가는 거죠. 어, 우리 엄마 아빠의 할머니 할아버지 기도가 언어가 어, 믿음의 언어다. 자녀들도 그 자손들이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믿음 훈련을 여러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관점 하나님 관점으로 바라보면 승리요 평안이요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말씀입니다. 화면에 이제 있는데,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다시 읽겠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이 말한 겁니다. 너무 멋진 그런 말이죠. 그러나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삼십칠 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그 전에 보면은 뭐 어떤 죽임도 어떤 가난도 핍박도 위험도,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이런 표현을 쓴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믿음의 표현이죠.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바울이 바라본 것입니다. 어, 제가 이걸 원어로 찾아보니까 넉넉히 이긴다 이 표현이 영광스러운 승리를 가져준다 이런 표현도 있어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영광스러운 승리를 가져준다. 일반적인 승리가 아니에요. 그냥 이긴 게 아니라 영광스럽게 이긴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냥 이긴 게 아니라 풍성하고 하나님 주시는 우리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승리 이기게 하신다, 그런 표현이죠. 이게 너무나도 너무 좋은 표현 같아요. 영광스러운 승리를 주신다. 우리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승리를 얻으셨잖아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승리 뭐예요? 섭리적인 사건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바로 섭리적인 예, 사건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있어서 우리 사람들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이야말로 섭리적인 예, 사건이라 예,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왜 승리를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담당하신 것입니다. 그냥 죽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넉넉히 이기게 하신 능력, 승리자가 되기 위하여 영광스러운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먼저 십자가의 길을 걸어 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놀라 하나님의 섭리하심, 섭리하심, 우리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확신한다. 뭘 확신합니까? 내가 신뢰한다, 그런 뜻입니다. 이 원어정에서 내가 확신하고 신뢰하고 믿고 인정한다, 내가 이해한다, 그런 표현이더라고요. 우리는 여러분 얼마나 확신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확신 가운데 거해야 됩니다. 확신이 없이 인생이 힘들고 막 어렵습니다. 계속 동굴로 막 들어가면 안 됩니다. 동굴로 돌아가면 동굴밖에 안 나와요. 터널을 통과해야 됩니다. 이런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가지고 인생이 더 좀 힘들어졌거든요. 속된 말로 세상처럼 엄청 잘 나갔던 사람이거든요. 율법 학자이고 뭐 가말리엘 문화의 막 출신이고 로마의 시민권, 시민권이 있었고 뭐 부러울 것이 없었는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그 세상 것들이 다 배설물로 여긴다 이렇게 말합니다. 배설물 더럽잖아요. 막 버리는 거잖아요. 쳐다보지도 않잖아요. 물론 거름이 될 수 있겠지만 거름을 줄 뿐이지 쓸모가 없어요. 세상에서 그런 율법 학자로서의 소양, 그런 좋은 시민권, 좋은 문화, 그런 배경, 좋은 가정에서 가문, 그래서 다 쓰레기를 여긴다는 것이죠. 왜요? 예수님이 너무 존귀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적시, 그가 어떤, 내가 어떤 위험, 긴, 기근, 박해, 가난을 당하든지 난 괜찮다. 난 확신한다. 사망이나 생명, 천사들, 권세자들이나 현재나 장래나 능력이나 이런 모든 것들 중에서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없다. 이런 표현입니다. 여러분의 있는 당한 고통과 질병, 지금 근심, 걱정, 현재 어려움, 장래에 닥칠 그 어려움들 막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것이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원어와 또 성경으로 보니, 영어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갈라놓을 수 없다. 이런 표현이었어요. 분리할 수 없다. 분리시킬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 완전 분리시켜 놓을 수 없다. 왜요? 하나님이 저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니까. 그래서 이 사랑, 그 하나님의 이 사랑, 그래서 아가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에서 대속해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이기는 것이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백그라운드가 우리의 능력, 뭐 지혜와 돈으로 물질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넉넉히 우리가 이기고 그 사랑 안에서 분리가 될 수 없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얼마나 예, 은혜로운지 모릅니다. 이 아가페의 사랑은 희생적인 돌봄, 희생적인 관심과 환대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환대해 주십니다. 그것을 우리 느껴야 됩니다. 예배하러 올 때마다 나를 환대해 주시는구나. 나를 안아주시고 내게 생명의 양식도 먹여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 입을 넓게 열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의 소망으로 채워주시고 영의 양식을 먹어야 산다라고 하시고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누가 여러분을 돌봐주십니까? <clears throat> 부모님, 또 자녀들 위해 누가 우리를 돌봐줍니까? 아무도 우리를 돌봐 관심 없습니다. 세상에서 여러분이 뭘 먹고 사는지 관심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를 관심 있으세요? 여러분이 무엇을 먹, 드시고 사시는지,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고 무엇 때문에 즐거워하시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있습니다. 왜요? 너무 관심이 많으시니까. 우리 안고 일어섬을 아시고 우리 생각을 아신다고 시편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우리를 놀랍게 환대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 환대를 여러분 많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섬기세요. 더 많이 앞으로 섬겨주실 거예요. 저는 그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같이 우리 확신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신다. 그 어떤 고통과 아픔, 권세자들 앞에서도 물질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사랑에서 난 분리될 수 없다. 이 표현이 우리의 믿음의 이 표현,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 관점으로 바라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죠. 그 사도 바울 하나님의 관점으로 늘 살았던 그런 위대한 믿음의 인물이었습니다. 결혼도 안 했죠. 결혼도 안 했어요. 돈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일에 너무 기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도화를 돕는 사람들 붙여주셨어요. 저기 보면은 누구에게 문안하라, 누구에게 입맞춰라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서신서에 보면은 막 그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이 빌립보서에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예, 고린도전서, 갈라디아서, 예, 골로새서 한번 볼게요. 골로새서, 음, 골로새 표현이었고, 볼, 볼, 예, 빌립보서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예, 편지하노니, 믿음의 동역들에게 동역자들에게 편지한 예, 그런 내용이죠. 또 디모데 전후서 보면은 디모데에게 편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이제 아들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따라 보면 막 믿음의 동역자 아킵보에게 뭐 편지하라, 믿음의 뭐 뵈뵈에게 문하다라, 그 표현이 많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 위해서 일했더니 믿음의 사람을 많이 붙여주세요. 선교비도 보내주시고, 또 바울도 천막을 짓는 일을 위해서 자급자족도 하고 선교사로 또 살기도 하고 복음을 전했던 사람, 믿음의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믿음의 삶을 채워가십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삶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힘들어도 복음 전하고, 힘들어도 말씀 전하고, 어려워도 믿음으로 기도하면, 믿음으로만 살면 믿음의 삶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신다. 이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사업과 생업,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 하나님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어떨 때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영광스러운 승리를 얻게 하신다는 거죠. 확신한다. 넉넉히 이긴다. 영광스러운 이 승리를 우리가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